안녕하세요. 초보자쪼랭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Refuted Wind라는 게임인데요. 에다는 제재소를 물려받아 마을에 처벌받지 않은 살인범에 대한 단편 영화 촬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제재소를 팔기로 결심합니다. 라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약간 좀 실사다. 이천사 년 데이브가 사는 지역에서 미스터리한 살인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범인을 찾지 못해 데이브는 이 사건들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찍기로 결심합니다. 그의 아이디어가 지역신문에 언급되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데이브의 친구가 그에게 통신소로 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도와줘야 했습니다. 어, 뭐 앞에 거는 그래픽이 엄청 좋더니 이를 사용해서 문을 연대요. 차는 아니고 차인가? 아, 차문은 아닌데? 아, 상호작용 키를 그냥 알려준 건가 봐요? 뭐 뛰는 거야? 이를 사용해서 여기가 그 제재소인가 봐요? 어, 엄청 난장판이야. 마을이 정리가 안 됐어. 자판기도 있어. 여기 뭐 없고. 이게 마을이 단가? 아니겠지? 커피 머신. 컴퓨터다. 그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전화를 걸어야 합니다. 전화? 전화기를 사용하거나 내려놓기. 그의 전화번호 알려줬어요? 아, 나보고 입력하라고? 전화. 번호 쓰기. 오오오 구팔칠 오사삼이. 자, 전화를 걸어요. 와달라 해놓고 지금 아, 없어. 발신자가 응답하지 않는데. 젠장, 전화를 안 받으니 차에 가볼게요. 자, 차에 가봅시다. 전화를 안 받는다고 차에 가본대. 오, 깜짝이야. 데이브, 너가 나를 놀라게 했어. 너가 지금 나를 놀라게 했어요. 미안해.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어디 있었어? 음, 너도 알다시피 숲에서 뭔가 해야 했어. 알겠어. 커피 마시러 가자. 어서 가자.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커피를 마시재요. 자, 한가롭게 커피. 근데 복장이 조금, 조금 그래요. 범죄자예요? 갑시다. 커피. 근데 좀 더러운데?
데이브, 가끔 밤에 여기서 일할 때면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요. 좀 소름 끼치네요. 영화 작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작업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어떤 부분에 도움이 필요하셨나요? 다리가 아픈데 타워에 올라가 트랜지스터를 교체할 수 있나요? 도와주시겠어요? 자, 트랜지스터를 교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어요. 다시 봅시다. 내가 지금 스티브인 거지? 아, 여기 올라가서. 오케이, 오케이. 가능, 가능. 내가 가면 돼? 사다리를 타고 탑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트랜지스터가 있습니다. 트랜지스터 준 거야? 받았죠? 갑시다. 올라가는데 또 없다고 하기만 해. 아, 그냥 올라가는 거였어. 대박. 쭉 타고 올라가서 내려오고요. 어? 어? 어, 어, 추락사할 뻔. 올라가셔야 돼요. 타고 올라갔다가 뭐야? 아, 올라왔구나. 이건가? 트랜지스터 교체해주고요. 내려갈게요. 오씨, 되게 무섭게 내려간다. 엄청 빨라요. 어디 갔어? 팁은? 아, 내가 데이브네. 헷갈려, 헷갈려. 팁은 어디 갔어? 나 일 시켜놓고 어디 갔어? 장난인가요? 화났어. 화가 났어요. 일 시켜놓고 도망가서 화났어. 다시 들어가 볼까? 커피 마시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디 갔냐? 마음에 들지 않아요. 주인공이 살짝 언짢죠, 지금? 어디 가셨죠? 스티븐 씨? 너는 못 참겠어. 이제 나갈 시간이다. 하고 나가요. 나가자. 그래, 가자. 친구를 만난 후 데이브는 며칠 동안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온 건가? 전기가 없나 봐, 이 집은. 발전기를 켜야 된대. 여기가 집이에요? 어, 집 진짜 좋네. 전화기에 토치가 있습니다. 전기가 안 들어와서 전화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안 보이는데? 아, 오케이. 손전등. 전화기 일 층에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일 층에. 밖으로 나오는 거고. 이거 방 들어갈 수 있겠다. 이 층. 어디 있죠? 아니다, 발전기를 켜는 거구나. 전화기 이거 손전등을 알려준 거지? 전화기는. 발전기? 그냥 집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둘러봤고. 발전기? 발전기 찾자. 네, 발전기를 찾아야겠네. 어딨지? 아, 여기 지하 있어, 미친. 발전기는 지하에 놔두지. 여기 있다. 전기기사에게 전화해야 하는데 오늘 온다고 했어요. 전화를 한 거죠, 이미? 저는 일 층에 있는 종이에 그의 번호를 적었습니다. 어, 저, 전기 들어왔고. 일 층 종이에 전화번호 적어서 뭘 찾고 전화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전기를 켰는데도 이렇게 어두워. 아니? 아직 안 들어오나? 어? 기차가 우주로 날아간다는데? 일 층에 종이를 어디다 둔 거야? 이것도 아니고.
잉? 종이가 없는데 퓨? 아니, 일 층에 있다면서요. 다시 전화를 걸어봅시다. 기술자한테 전화 걸고 있어요. 전화를 또 안 받아. 앉아있는 건가? 어, 받았다. 안녕하세요. 게이브입니다. 오늘 오신다고 하셨죠? 아, 네, 잊고 있었네요. 이게 맞아? <laughs> 곧 갈게요. 네, 기다리겠습니다. 와, 뭐라 안 해. 주인공 엄청 착해요. 원래 오기로 한 기술자가 까먹고 있었는데 게이브는 화도 안 내. 전기기사가 오는 동안 티비를 시청할 수 있대요. 티비가 완전 옛날 티비인데요? 텔레비전을 갑자기 텔레비전을 보래. 아, 이거 텔레비전이 아닌가? 텔레비전 찾으러 가자. 일 층. 자, 텔레비전. 티비 시청해봅시다. 아이, 자, 티비 켜세요. 자, 올 때까지 티비 보고 있자. 뭐 이런 티비를 봐? 드라마야? 음, 재밌다. 어이, 무섭다. 뭐지? 갑자기 춤을 춰. 피노키오인데? 근데 죽었어. 아, 피노키오가 죽였나봐. 어머, 아니네? 어, 이 사람 살았는데요? 네? 이 사람이 살인 그거네. 아, 영화 만든 거 보는 건가 보다. 제이 슈퍼 다이렉터? 스크린라이트. 아, 자기가 만든 영화 본 것 같은데? 전기기술자가 왔나봐요. 문 열려있는데 들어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자, 아저씨. 제가 불렀는데 잊고 있으면 어떡해요. 빨리빨리 오셔야지. 아니요. 하지만 오랫동안 전기가 끊겼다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저도 그 동네에 있었어요. 전기상자가 어디 있는지 보여주세요. 지하실에 있어야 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지하실로 가면 돼요. 따라오고 계시죠? 자, 지하실 갑시다.
왜 이렇게 우습게 굴어. 가자. 사무실에서 영화 작업, 영화 작업을 하러 갈게요. 아, 나는 이제 영화를 작업하러 가고 전기를 고쳐달라고 의뢰를 했어요. 나는 전기 고치러 가, 아니 그 영화 만들러 가면 돼. 아까 그 위에 그게 있던 게 영화 그건가 보다. 티비가 아니라 이거. 어, 이거 아닌가? 오호. 여기 사무실 아닌가요? 침실인가요? 아, 여기다 사무실. 자, 내가 작가인가 봐. 감독이 아니라. 아마 다 끝났을 테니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이거 막 이제 작업을 해놨어요. 그래서 보통 끝나면은 끝났습니다 이러지 않나? 난 내가 확인을 하러 가야 되는 거야? 자, 잘 고쳤나? 확인도 해봅시다. 어? 그가 여기 없다니 놀랍네요. 어디 가셨죠? 고치신 거예요? 돈은 받고 가셨나? 그러니까 이게 한눈 팔면 안 돼. 집에 누가 왔는데. 어디 갔어? 아니, 어, 뭐야, 어디 갔어? 이 층 올라와 보자. 에? 나 훔쳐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이거? 못 고쳐서 도망갔나? 어, 깜짝이야. 아, 놀래라. 여기서 뭐 하세요? 계속 찾고 있었어요. 아니야, 밑에 계셨어야지, 아저씨. 지역신문에서 읽은 영화인가요? 범죄자의 관심을 끌면 큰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제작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요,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얼마를 지불해야 하나요? 이, 이백팔십구 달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갑자기 급히 가요? 저 사람이 살인범 아니야? 오, 뭘 보신 거죠? 그걸 막 훔쳐보셨어요? 자러 가야겠네. 우리가 할 일, 잠자기. 전기도 다 고쳤겠다. 네, 소설도 썼겠다. 영화 작업도 했겠다. 자면 돼요. 다음날 저녁.
어, 누구랑 전화하고 있네? 스티븐이 나타나지 않았나요? 아니, 데이브. 하지만 우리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경찰에 연락했습니다. 아침까지 찾지 못하면 경찰이 수색을 시작할 거예요. 그가 괜찮았으면 좋겠어요. 행운을 빕니다, 칼. 안녕, 데이브. 스티브가 없어졌나 봐. 어제 그 뒤로 사라졌나 봐. 이거 고-, 교체해달라 해놓고 걔가 다리가 아프다 그랬거든요? 뭐 좀 먹고 싶대요. 그러면 밥을 먹자. 먹을 게 없나 봐요. 냉장고? 열어. 음, 뭘 먹지? 이거. 어휴, 맛있게 먹네. 물도 먹어야 되지 않을까? 다 먹은 건가? 야, 닫어. 전기세 나가. 다음. 뭐 할 게 없는데? 컴퓨터 앞에 앉아 있을게요. 그래요? 어, 발자국 소리 들렸는데? 누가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야? 나 문 열어놓고 잤거든. 이거 현관문. 아, 그 전기기술자가 조금 컴퓨터 앞에. 컴퓨터가 이쪽에 있으나? 데이브 피씨. 게임도 해요. <laughs> 갤러리? 이게 뭐야? 브라우저. 화성에서 발견된 세 명의 인간과 거대한 고릴라. 태양은 블랙홀인가요? 과학자들은 당황하고 있습니다. 바, 바구니? 휴지통이겠죠? 보관 안 돼요? 게임 된다. 대박. 뭐야? 갑자기 게임을 해? 미니게임이다, 미니게임. 샵. 뭔 소리야? 야, 꺼봐. 어, 안 꺼져. 혹시 망했다. 소리가 이상한데요? 이거 어디 가야 되는 거야? 길을 잘못 들었나 보다. 아, 이거 게임에서 뭐 해야 되나 봐.
길이 이쪽? 이쪽인가? 몬스터 죽이는 건가? 어, 다 왔다. 어, 몬스터 온다. 일로 와. 죽어. 죽어. 어머. 젠장, 이 게임 정말 멍청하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 아, 쓰레기 버려. 아이구야. 자기가 못해놓고 욕했어. 진짜 멍청하네. 근데 한 방 맞고 죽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쓰레기. 쓰레기나 버리자. 마음이나 비우자. 여기 좀 버려야 될 것 같더라. 가자. 저기 앞에 버리면 될 것 같은데? 노을진 것 봐. 예쁘다. 버렸고요. 다시. 게임 한 번 더 하면 안 되나? 재밌네. 나 이제 뭐 하면 될까요? 알려주세요. 게임 한 판 더 해도 되나요? 화장실이요? 넵. 화장실? 화장실이 어디 있었지? 여기 화장실이 있나요? 화장실 찾으러 가자. 어, 나 화장실 못 본 것 같은데? 여긴 영화 그런 촬영하는 데고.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문이. 아, 이 층에 있는 화장실이. 자, 화장실. 생리현상은 해결해야 돼. 사무실 깔끔하다. 혼자 살기. 좀 집이 넓긴 하지만. 있는 집. 이 층도 있고. 그러니까 나도 방금 들었어. 발전기 또 터진 거 아니야, 이거? 전기 그지같이 고쳐놓고 간 거 아니야? 내려갑시다. 지하에서 소음 날 게 없는데? 집에 침입자요? 아, 진짜 갑자기 침입자? 이게 전기 안 간 거 아니야? 일 층부터 둘러봐. 근데 보통 침입자는 욕실에 숨어있죠. 욕실. 칼 하나 챙겨가야 되나 저거? 자.
나와라. 뭔 말로 할 때 용서해줄게, 지금 나오면. 어, 저 그림자 나무겠죠? 어, 깜짝이야. 아, 아, 아. 누구야 너? 어, 나 잡혔어. 뭐야? 나 끌려, 나 살인범한테 끌려왔나 봐. 전기기술자가 조심하라 했잖아. 영화 중단하라고. 아, 이 새끼 일로 와. 뭐야? 물소리 나는데? 어, 집이 엄청 미로야. 이건 사람이 찾기도 힘들겠다. 어, 뭐야? 떨어졌어, 밑으로. 엄청 더러워요. 없고. 위에는 그냥 뭐 난로방? 컴퓨터. 여기도 게임이 있네? 브라우저. 필요 없고. 저 소리는 뭐죠? 이런 젠장. 왜? 아, 아, 살인범 오고 있었나봐. 주인공이 민첩하게 소리를 듣고 숨었어요. 왔다. 이걸 모른다고? 벽인데? 오, 가라. 오, 나 찾고 있나봐. 이 새끼 어딨어? 이러면서. 있나? 또 오는데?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내 발자국 소리다. 갑시다. 컴퓨터 보고 있었는데, 어, 여긴 안 보인다. 핸드폰으로 보나? 핸드폰이 없어졌어. 아니, 뭐 이런 집에서 산대? 오, 깜짝이야. 뭐야. 밑에 뚫려있다, 이건. 여기는 일단 가지 맙시다. 여기 보고 가자. 뭐야, 안 열리네? 저 내려가야 되나? 오! 지하실인가? 물 찼어요? 물에서 더 빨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핸드폰. 어, 내 거 핸드폰. 아, 배터리가 없어. 베스트폰. <laughs> 이름이 베스트폰이야? <laughs> 연결이 없어. 아, 지금 통신 끊겼다. 음악가들이 뭐야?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다락방? 아, 나 다시 올라왔다. 응? 밖으로 나갈 수 있나 봐. 도망가자. 너 어디야? 대박. 바닷가인데? 아, 아, 총. 살인범 쏴야죠, 이제. 총 얻었고, 이거 뛰어, 못 뛰어내리네. 뛰어내리는 거 안 되네. 총, 총. 놀러 와. 내 소총을 찾았군요. 다만 탄약이 없습니다. 왜 이러는 거야, 개자식아. 이것이 바로 진정한 예술입니다. 데이브, 정말 화가 났어. 조사를 하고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저를 폭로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티븐에게 무슨 짓을 한 건가요? 아직은 아무것도 없지만 곧 제 새로운 조각품이 될 것입니다. 아, 사람 죽여서 조각품 만들었나 봐. 그거 다 조각품인가 봐. 사람, 진짜 사람. 그리고 이 개자식아, 넌 예술작품이 될 자격이 없어. 그래서 난 그냥 네 시체를 바다에 버릴 거야. 어, 탄약 있는데요? 그리고 난 왜 예술작품 될 그게 없어? 이씨, 상처야. 사람을 죽이고 데이브가 경찰과 함께 항구에 도착했을 때 범인의 시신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대한 많은 것이 밝혀졌습니다. 살인범을 죽였어. 끝? 하고 엔딩이에요? 영화를 만드니까 살인범이 화가 나서 얘를 잡아온 거야. 살인범이 이제 사람 잡아가지고 조각품으로 만들었었는데, 음, 근데 이제 데이브는 필요 없어 하고서는 죽일라 했는데 탄약 없던 소총에서 총이 빵 나가면서 살인범이 죽고, 그에 대해 뭐 조사를 했나 봐요. 그거에 대한 건 안, 안 알려주네. 오늘 refuted wind 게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